Welcome to UrbanDreambog.
자, 오늘 할 게임은 UrbanDreambog 짧은 걷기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 저번에 했던 Super Super Fun World 제작사의 이전 작품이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New game. 음, 음, 조작감이 좋진 않은데 방향키로 이동을 하고, 이게 걷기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니까 뭐 특별히 어? 어? 뭐지? 둠칫둠칫 하는 아저씨가, 아, 근데 이거 조작감이 너무 별로다. 어, 피하, 피합시다. 오, 이거 나한테 오는데? 둠칫둠칫 하면서 나한테 오는데? 아까 좀 가까이 왔는데도 뭔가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으니까, 아유, 뭐야, 왜 이렇게 나 따라와. 해치진 않는 것 같아. 어, 기분이 안 좋네. 생각보다는 좀 빠른 속도로 오는 것 같네요. 아니, 조작감이 너무 구리다. 이게 방향키를 앞으로만 해서 시선을 이동해서 가는 것밖에 안 되네. 다 나를 따라오기만 하고 특별히 뭘 해치지를 않네? 이게 이동하면서 뒤를 볼 수가 없어서, 뒤를 보려면은 이렇게 뒤를 이렇게 돌아야 돼. 이 초록색 강아지들이, 초록색이래. 파란색 강아지들이 오는데? 아, 근데 이쪽 제작사가 노래를 엄청 잘 만든다. 어, 페이스, 턱이 좀 두드러지셨네요. 아, 이게 움직이는 게 너무 불편해서 갑자기 뭐가 나오면 많이 놀랄 것 같은데? 아이, 놀래라! 염소? 염소를 내가 획득한 것 같은데? 어, 둠칫둠칫 아저씨들. 어, 염소 또 있다. 이거를 수집하는 건가 봐. 오케이. 어, Nice done. 아, 이게 챕터가 여러 개 있나 보네. 자, 다음. 서브웨이 시티. 아, 여기서도 염소를 얻으면 되나 보다. 응. 오케이, 가봅시다.
아, 이게 노래가 너무 좋다. 사운드 트랙 다운받고 싶은데? 뒤에 뭐 오는 거 아니야? 이번엔 뭐가 나올까? 일단 쭉 갑시다. 아, 근데 이러다가 또 갑자기 분위기 반전될까봐 무서운데? 어? 고양이. 고양이 좀 귀여운데? 왜, 문? 어우, 비디오 가게인가? 어? 뭐야 이건? 그냥 입간판인가? 음, 먹는 게 아니네. 염소를 계속 먹는 건가 봐. 응? 무슨 소리지? 아까 방귀 낀 것 같은데? 어? 문이다. 찾았다. 어? 둠칫 둠칫 아저씨다. 오, 뭐야? 문이 너무 많은걸? 아니, 괜히 불안하단 말이야. 갑자기 뭐 나올 것 같아서. 페이스. 자, 한 이쯤 슬 뭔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염소.
I'm a cat.
어? 뭔 소리야? 아, 왜 강아지들이 많이 와. 아, 조작이 너무 불편해. 아, 뒤에 강아지 때문에 막혔어.
I'm a cat.
아, 캣. 아, 나 갇혔어. 아, 아, 아. 탈, 탈출.
I'm a cat.
고양이가 나올 때마다 고양이가 나온다는 걸 알려주네.
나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어, 여긴가 보다.
This man is obviously a psychotic.
아, 이게 배경음악인지 효과음인지 잘 모르겠는데? 응.
I'm a cat.
일단 쭉 갑시다. 고양이가 나오는 걸 친절히 알려주는 게임인데? 일단 건, 걷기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니까 일단 걷긴 하는데 목적성을 모르겠어. 어, 염소. 어, 시겁했네. 어, 빨간 문. 이게 끝이 아닐까? 아, nice done. 오케이. 오, 지하철로인가? 염소를 향해서 가고 있어. 눈 아픈데? 살짝? 어, 가까워진다. 이건 지하철 시뮬레이션이 아닐까. 염소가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뭐 악마의 상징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어, 끝이네? 금방 끝났네? 슈퍼마켓. 오, 신나. 빰빰빰빰. 근데 특별히 뭘 잘못한다거나 막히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어, 문이 두 개? 둘 다 똑같은 문은 아닐까?
Hey, cool.
오! 카트맨. 내가 잘못 골랐구만. 그렇게 무섭진 않네? 공포 게임이 아닌 걸까? 뭔가 기묘하다.
I'm a cat.
언캣.
아, 나 갇혔어. 아, 아, 갇혔는데요? 어, 나 갇혔어. 아! 아니, 아저씨, 어디를. 오케이, 됐다. 어, 겹쳐서 탈출했어. 내 뒤에 엄청 따라오고 있나 본데? 달리는 키가 없잖아. 어, 어, 뭐야? 손이 있네? 이거 손으로 쓰다듬어, 쓰다듬, 쓰다듬.
Wow. Wow. Good boy.
어? 해치울 수 있나봐. 이런 기능이 있었네. 응? 아까 그 문이잖아? 아, 다시 돌아왔네. 아, 길을 잃지 않았죠? 이 숙달된 게이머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나 막혔지? 고양이 쓰담쓰담. 어. 아, 이렇게 편한 방법이?
I'm a cat. I'm a cat.
언캣. 하지만 나는 이곳을 탈출해야겠는걸?
I'm a cat.
근데 슈퍼마켓인데 왜 음료수밖에 안 팔지?
I'm a cat.
그, 제가 길을 잃은 것 같아요. 어, 어, 길을 잃었는데? 야채 코너. 오케이. 일단은 깊숙이 들어가 봅시다. 아, 이거 위치 파악을 못하겠어.
I'm a cat.
여기는 안 되는 문이네.
Good boy. Wow.
어디로 가야 되지?
Good boy.
Good boy. 어, 이쪽이 길인가 봐. 맞나? 어, 저기다! 뭔가 특별한 게 없구만. 야, 진짜 신나는 게임인데?
기대와는 다르게 공포 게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왜 안 열려? 내가 뭘 안 먹고 왔나봐. 아, 여기 있네. 이 염소를 먹어야 문이 열리나봐. 오케이. 다음 파트로 갑시다. 그래도 내심 다음 파트 때 뭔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 Nice done. 어, final. 어? 어, 눈 아파. 이세카이에 온 나. 뭐지? 고양이 있는데? 어, 고양이다. 왠지 거대한 고양이? 이 녀석 내가 쓰...
Thank you for rescuing me.
어, 뭐야. 쓰담쓰담 해주려고 했는데 없어졌네? 어우, 이 조작키가 공포야. 어, 강아지.
Good boy.
Good boy. 역시 힐링 게임이 아닐까.
Good boy. Good boy.
아, 근데 괜히 소름 돋는 이 기분. 그래도 마지막에는 뭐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어, 나왔네. <laughs> 아니, 부담스러워. 어? 카트 아저씨.
Wow.
저리 가세요. 카트 아저씨다. 얍.
Wow.
오케이. 정말 난해한 게임이야.
I'm a cat.
고양이. 고양이.
I'm a cat.
어, 여기도 문이 있어.
어, 뭐야? 어, 벽, 벽이 있는데? 어, 해치웠죠? 이제 벽마저 나를 따라오는구만. 이해하기를 진작에 포기했기 때문에 생각하지도 않지. 진작에 이해하는 걸 포기했어. 뭔가 지금까지 봤던 것들이 다시 나오는 것 같은데 이 마지막에 가면 염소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치. 이제 슬슬 마지막에 다가온 듯한 느낌입니다. 어, 마, 저기 끝에 뭐지? 날 기다리고 있어. 아닌가? 아, 눈이 너무 아프다. 어, 빨간 물이 엄청 많아. 다 가짜 문인데? 일단 다 가짜 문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하고 갑시다. 이것도 가짜 문이네. 염소를 먹고 아까 그 들어가 있는 쪽에 문으로 가면 되겠지? 자, 마지막 염소가 될 것 같아요. 어, 왠지 좀 기대되는데? 이 부분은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Final chapter라고 했는데 그냥 nice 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자, 갑니다.
Great, you did it. I hope you had fun. But did you find Snowball? If not, try again. Great, you did it. I hope you had fun. But did you find Snowball? If not, try again. Great, you did it.
아, 이 고양이를 못 찾았다고 하네.
I hope you had fun. But did you find Snowball?
아쉽구만.
If not, try again.
그냥 이렇게 끝났네?
Great, you did it.
다음에 저 고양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you had fun.
다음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구만.
But did you find Snowball?
허무한 걷기 시뮬레이션 게임이었습니다.
If not, try again.
힐링이었던 걸로 합시다.
Great, you did it.